안녕하세요, 네미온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데코 미니 가습기입니다. 리뷰를 도와줄 버킷맨을 불러보겠습니다. 네미온TV의 얼굴을 담당하고 있는 버킷맨입니다. 겨울철 사무실, 침실 등에서는 난방을 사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난방의 사용은 자연스럽게 건조함으로 이어지는데요. 이때 필요한 제품이 바로 가습기입니다. 사무실 같은 경우에는 난방의 사용을 자유롭게 컨트롤할 수 없어 건조한 상황에 직면하게 됩니다. 겨울철의 습도 관리는 피부, 안구 건조, 자고 일어났을 때 목 통증 등에 민감하게 작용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제품이 바로 이 데코 미니 가습기 DHF-M1입니다. 이 제품은 USB 전원을 활용해서 어디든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즉 사무실 노트북 옆에서도 바로바로 놓고 사용할 수 있고 작은 침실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활용 가능합니다. 디자인 같은 경우에도 튀지 않고 깔끔해서 어디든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요. 제품 색상은 블랙, 퍼플, 화이트 총 3종인데 제가 들고 있는 제품은 퍼플 색상입니다. 가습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가습량 아니겠어요? 데코 미니 가습기의 분사량은 시간당 35ml입니다. 그리고 이 조그만 가습기가 연속 가습 4시간, 최대 8시간 동작이 가능합니다. 가습할 때 소음이 전혀 없다고 하면 저는 거짓말쟁이지만 정말 신경 쓰이지 않을 정도로 작은 소리로 가동이 됩니다. 정확한 수치로는 30데시벨 정도 됩니다. 그리고 8시간 사용 후에는 자동으로 전원이 차단되는 센스까지 갖춘 제품입니다. 노트북 옆에서 가습기를 활용하다 보면 충분히 가습기가 넘어지는 상황이 발생될 수도 있는데 넘어져도 물이 쏟아지지 않아 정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모든 기능은 중앙의 버튼 하나로 조작이 가능합니다. 한 번 누르면 가습이 시작되고 한 번 더 누르면 3초마다 자동으로 분사가 되는 모드로 변경이 됩니다. 그리고 중앙 기능 버튼을 1.5초 동안 꾹 누르면 LED 등이 점등되게 됩니다. LED 등은 다양한 색상으로 자동 변경이 되고 이걸 무드등이라 해야 될까요? 아무튼 무드는 조금 나는 것 같아요. 그럼 필터와 물을 넣는 곳을 보여드릴게요. 간단하게 돌려서 물을 넣을 수 있습니다. 필터는 눈으로 확인할 수 있어서 교체 또한 편리하게 진행할 수 있고요. 필터는 사용 주기에 따라 6개월에서 약 1년간 사용 가능합니다. 분해와 조립이 간단해서 물 보충, 세척이 정말 편리한 제품 같습니다.
숨 막혀. 아, 가습기 쐬니까 좀 낫다. 와, 버킷 속에서 숨쉬기 진짜 힘드네.